만 원이 만 원이 아니야. 오늘 수업을 통해 시간이 지나면서 돈의 가치가 달라짐을 이해할 수 있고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어떤 것을 배울지 그림 일기를 통해 먼저 알아볼까요? 영호는 거스름돈으로 받은 오백 원을 잃어버렸습니다. 그런데 겨우 오백 원이라는 생각에 찾아보지도 않고 집으로 왔습니다. 이에 엄마는 오백 원의 가치가 많이 떨어져서 영호가 그 돈을 우습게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영호는 돈의 가치가 떨어진다는 말에 깜짝 놀랍니다.
어른들은 돈의 가치가 떨어졌다는 말을 자주 하시는데요. 오늘은 돈의 가치란 무엇이며 시간이 지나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이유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미수 학생, 오천 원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영화는 못 보고 왕복 지하철 요금 정도는 가능하네요.
요즘은 오천 원으로 할 수 있는 일이 별로 없죠. 그런데 천구백팔십 년에는 이 오천 원으로 지하철도 타고 돈가스도 먹고 저녁에 영화를 봐도 천칠백 원 이상이 남았다면 믿어지시겠나요? 일반적으로 물건들의 가격은 시간이 지나면 오릅니다. 많은 물건의 가격이 두루 오르는 것을 물가가 오른다고 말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 비해서 지금은 물가가 엄청 많이 올랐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물가가 계속 오르는 것을 인플레이션이라고 합니다. 월급은 그대로인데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살 수 있는 생필품의 양이 줄어들므로 생활 형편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인플레이션에 대비하는 일이 매우 중요하답니다. 옛날의 만 원과 지금의 만 원이 다르다는 말은 이것을 나타냅니다. 몇몇 물건의 가격이 얼마나 올랐는지 확인해 보세요. 돈의 가치는 물건을 얼마나 많이 살 수 있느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물가가 오르면 같은 돈으로 살 수 있는 물건의 양이 줄어들므로 돈의 가치가 떨어집니다. 그럼 미수 학생, 재산을 돈으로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재산 가치가 점점 떨어져 가난해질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해 돈을 은행에 저축해서 이자를 받아 돈을 모으고 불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돈의 가치 변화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인플레이션은 물가가 계속 오르는 것을 말하는데요. 인플레이션이 발생하면 생활 형편이 어려워지므로 인플레이션을 대비하는 일은 매우 중요합니다. 돈의 가치는 물건을 얼마나 많이 살 수 있느냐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물가가 오르면 돈의 가치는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산을 돈으로만 가지고 있는 사람은 재산 가치가 점점 떨어져 가난해질 수 있는데요. 이런 일을 막는 방법 중 하나가 돈을 은행에 저축해서 이자를 받아 돈을 모으고 불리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